아직 좀 많이들 안 오셨는데 시간이 좀 넘어서 시작을 우선 할게요. 인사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후이즈 교육센터 김혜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많지가 않아서 제가 마이크를 안 써도 되는데요. 좀 저희가 또 동영상 촬영을 하는 관계로 마이크를 좀 쓸게요. 네. 우선은 제가 준비한 거는 고객 응대에 대한 그런 내용이고요. 고객 응대라는 게, 그러니까 전화 응대라는 게 굉장히 쉬울 것 같으면서도 좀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저희 후이즈 고객분들을 이렇게 상대를 하면서, 근데 저희 후이즈 고객분들은 다 상점 운영하시는 사장님 분들이셔서 또 운영자분들, 또 거기 직원분들하고 직접적으로 저희는 이렇게 만나기도 하고 전화 상담도 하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그런 진상 고객이라고 하죠. 불만 고객 얘기들도 저희한테 많이 해주시는 편이고, 그리고 저희도 또 저희가 나름 이렇게 듣는 것도 있고 해서 좀 그런 사례라든지 좀 이론적인 내용보다는 좀 정말 생활에서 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좀 얘기를 하는 식으로 좀 진행을 할게요. 오늘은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실 말씀 있으시면은 같이 하시고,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었다 하는 그런 내용을 공유를 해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쇼핑몰을 혹시 준비 중이신 분 계신가요? 아니면 운영을, 그러니까 사업을 지금 하고 계시는 분? 네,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러면 좀 나중에 좀 이런 고객들도 있었다 하는 사항들이 있으면 좀 같이 좀 얘기해서 좀 진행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진상 고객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 써도 될까라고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좀 와닿기 위해서 원래 불만 고객, 충성 고객 만들기였는데 급하게 진상 고객으로 좀 바뀐 그런 사연이 있었습니다. 우선은 전화 응대라는 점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불만 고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전화 응대를 하실 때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셔야 되는 그 요소가 있으세요. 그래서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건 친절하셔야 되고요. 근데 요즘에 좀 친절도 굉장히 많이 하시지만 좀 간혹 가다가 특히 오픈마켓 쪽 판매자분들이 좀 친절하지 않으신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 분들은 직접 이렇게 내 샵이라는 그런 걸 운영을 안 하고 그냥 상품만 가지고 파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혹 그 상품을 구매하고 얘는 그 배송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거를 물어보려고 연락을 하면 딱 전화를 받으면 네, 누구세요? 이렇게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저도 좀 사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래서 그러시지 말고 좀 처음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첫인상이 중요하니까 처음에 받을 때 좀 친절하게 여보세요를 하시더라도 좀 친절하게 하시면 좋고, 사실 그 앞에 반갑습니다라든지 감사합니다라든지 그런 호칭을 넣어주시면은 받는 입장에서는 더 좋겠죠. 그리고 그 신속, 좀 전화벨이 조금 적게 울렸을 때 받는 게 좋고요. 그리고 받았을 때 정확하게 처리를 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전화를 받아서 이렇게 전화라는 게 직접 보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뜻이 잘못 전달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다시 한번 짚고, 이거 이 사이즈 말씀이신가요? 라든지 다시 한번 되짚는 그런 좀 정확하게 체크를 하고 넘어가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전화 응대 하실 때 이 세 가지는 꼭 체크를 하셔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화 응대 이 부분이 좀 그렇게 재밌는 <laughs> 부분은 아니어서, 예. 그 전화라는 게 나는 내 사무실에서 전화를 받지만 내 사무실에 직접 고객이 방문한 거는 아니지만 전화가 옴으로써 그 사람도 나의 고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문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화를 받았을 때 이 전화 하나하나가 방문객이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전화를 받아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전화라는 게 그 쇼핑몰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직접 내가 만나는 고객들보다 전화로 만나는 고객들이 더 많기 때문에 고객하고 제일 일선에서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고객이 물건을 구매하기 전에 이 전화를 해서 어떤 거를 물어봤을 때, 이 고객은 지금 그 사람과 만나진 않았더라도 전화 내용만으로도 아니면 전화 받았을 때 그 태도만으로도 이 회사의 이미지라는 거를 고객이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화 하나도 좀 잘 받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전화 한 통화로 여태까지 이렇게 쌓아놓은 그 쇼핑몰 그 이미지라던 게 아예 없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회사의 이미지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전화 응대라는 게. 그래서 그 전화를 쉽게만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좀 전화 응대로도 고객을 이렇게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좀 마인드를 갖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쇼핑몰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나가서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하고는 다르게 온라인에서 전화로, 그리고 인터넷으로도 그 만남이 있지만 전화로 이렇게 응대되는 게 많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수단이에요. 그래서 그 전화가 많이 오면은 좀 좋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아, 내 고객들이 또 이렇게 방문을 해주시는구나라는 생각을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상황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봤어요. 좀 이런 상황에는 어떻게 대답을 하면 좋을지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상황은 그 담당하시는 분께서 자리에 안 계시는 그런 경우세요. 뭐 예를 들어서 그 뭔가를 결정하셔야 되는 사장님이 안 계시거나 아니면 그 물건 배송을 담당한 배송 담당자가 안 계실 때 제일 좀 쉽게 나올 수 있는 말이 지금 자리에 없는데요? 라는 말씀 굉장히 많이 하실 거예요. 정말 내 일이 아니라는 듯이. 근데 하지만 내가 맡은 업무가 이게 아니더라도 그 고객은 우리 회사의 고객이기 때문에 무관심하게 이렇게 말을 하는 것보다는 지금 담당자분께서 자리에 안 계신데 메모 남겨드릴까요? 이렇게 한마디라도 이렇게 바꿔서 해주시면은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그 메모를 부탁한다고 하면 메모를 받으셔서 그 담당자분께 전달을 해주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다시 연락을 하시겠다고 하면 이제는 그 부분에 대해서도 그 담당자분이 오시면 좀 연락이 왔었다라는 거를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 상황이 그 전화가 왔을 때 뭔가 확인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기다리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신데 이것보다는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말투가 이렇지 않으셔도 돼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하셔도 괜찮으시니까 너무 여기에 말투까지 신경을 안 쓰셔도 되는 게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기다려 주시겠어요? 이런 말투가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도 있으니까요. 좀 자기한테 맞는 그런 말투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세 번째 상황이 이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저희가 좀 이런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이게 어떤 경우냐면 고객한테 전화가 왔는데 물건이 안 와서 연락했는데요 라고 이렇게 고객이 말을 해요. 그러면 제일 먼저 주문자 이름을 물어보겠죠. 주문자를 검색을 했는데 주문자 검색이 안 돼요. 근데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주문자로 검색이 안 되시는데 이 주문, 그러니까 성함이 맞으시냐고 이거밖에는 확인해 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근데 맞대요. 그러면 막 그런.